이상로 대표님 한 말씀 하시죠.
아, 예, 그, 이제 논의를 어디부터 시작해야 될지 잠깐 머릿속으로 정리를 했는데, 아까 김성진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월 칠일 날 이, 그 이루어졌던 그 재보궐선거, 그러니까 부정선거, 그리고 앞으로도 내년 삼월 구일 날 대선에서도 부정선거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 하는 부분을 제가 좀 언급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사월 칠일 날 재보궐선거 때는 취재를 좀 특별하게 했습니다. 아, 투표 참관인 그리고 개표 참관인을 신청을 해서 제가 양천구 개표소에서 카메라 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양천구에서 부정선거를 두 건을 잡아냈어요. 깜짝 시작하자마자 시작하자마자 부정선거 증거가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사전선거 한, 뭐, 두 개가 다 사전선거였는데, 사전선거는 우리가 주민등록증을 내면 그, 그 자리에서 이렇게 그 투표지를 인수해 줍니다. 그러니까 투표지 발급수 이퀄 투표인수예요. 왜? 등록을 넣으면 그, 인, 그 자리에서 인수를 해주니까 투표지 발급수 이퀄 투표인수예요. 그런데 투표용지 발급수가 더 많은 거예요. 한 이백여 표 정도 많은 거예요. 투표인수보다. 그러니까 부정이죠. 또 하나, 또 그거 한참 취재하고 또 뒤에서 뭐가 좀 이상해서 뒤를 넣어보니까 그건 또 거꾸로 해요. 거꾸로 뒤집어졌습니다. 그런 투표인이 더 많아요. 투표용지 발급수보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양천구에서, 양천구 투표관리사무소에서 제가 에, 직접 그 잡아냈어요. 그리고 에, 그 자리에서 저 카메라를 들고 양천구 선거관리위원회의 사무국장, 제일 높은 사람이 사무국장이더라고요. 사무국장한테 가서 따졌죠, 현장에서. 그때 이제 뭐 저를 끌어내리고 막 난리, 난리를 치더라고요. 착오라고. 근데 착오가 아닌 게 왜 착오가 아닌가 하면, 다른 모든 사람들은 투표장, 개표장 안에서만 그 이렇게 참관했는데, 저는 개표장 바깥에서 개표함을 들고 차에서 내리는 것부터 취재를 했는데, 내릴 때 내려서 확인을, 계산기를 들고 투표장, 개표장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바깥에서 다, 다 계산기를 들고 다 맞게 기록했는지 다 확인을 해요. 다 확인하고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케이스는 그냥 그 이 투표 인수를 많이 늘려놓고 나중에 집어넣으려고 그러다 못 집어넣은 거고요. 두 번째 케이스는 집어, 너무 많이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주 짧은 순간에 한 서에서 그 개표소에서 두 건을 잡아냈어요.
아마 제가 몸이 열 개라면 그 이, 이, 저, 이 투표 개표하는 그 전자분류기가 열 개나 있는데 다른 데서 또 어떻게 얼마나 또 잡아냈을지 모르죠. 그 다음에 제가, 저는 카메라 출동 기자거든요. 그래서 항상 제가 얘기하는 건 나한테 걸, 이상로한테 걸리지 마라. 저는 희한해요. 저는 그런 현장을 아주 딴 사람과는 다르게 기가 막히게 잡아내거든요. 아마 제가 양천이 아니라 다른 데 가서 했었으면 또 잡아냈을 거예요. 똑같은 일이 벌어졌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에서 다른 걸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카메라 출동 기자고 기자가 잡아낸 것만, 내가 잡아낸 것만 두 건이다. 그러면 제가 그, 그 속에서 잡아내지 못한 것, 그리고 다른 저 개표소에는 또 없었다라고 얘기하는 곤란하다는 것이죠. 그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는 부정이 존재했다. 그러면 내년도에 그 삼월 구일 날 대통령 선거에 부정이 있을 것인가? 백 퍼센트 부정한다. 백 퍼센트 선거를 부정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부정선거를 해야 할 이유가 뭐냐면, 부정선거를 하다 걸리면 감옥 갑니다. 그러나 내년 삼월 구일 대선에서 정권을 잃어버리면 역시 감옥 가요. 지금 지금까지, 지금까지 해놓은 여러 가지 그 악정들, 폭정들, 그런 거를 넘, 넘어갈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감옥 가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선거에서 떨어져서 감옥 가나, 부정선거를 해서 감옥 걸려서 감옥 가나, 감옥 가는 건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무엇이 더 확률이 있냐? 부정선거해서 대통령이 당선되는 게 더 좋죠. 왜? 그 다음에 일단 부정선거를 줘서 대통령이 당선되고 난 뒤에 부정선거다 사람들이 막 또 주장을 하면 김명수 대법원장을 시켜서 또 선거법 위반 소송을 사, 오 년 또 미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틀림없이 내년에도, 그러니까 이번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에서 부정이 있었다. 내가 두 건 잡아냈다. 내년 그 삼월, 삼월 구일 날 대통령 선거에서 부정선거는 백 퍼센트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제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제가 지금 제가 만들고 있어요. 이상로, 이상로 기자가 만든 공직선거법 개정안입니다. 그래서 오월 말에 공청회를 열려고 합니다. 아무도 지금 그 국회의원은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감히 못 내는 이유가 뭐냐면, 국회의원들은 그 선거관리위원회에 이렇게 목이 잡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고양이 목에 방울을 못 다는 거죠. 결국은 제가 나서는 수밖에 없겠더라고. 기자가 나서는 수밖에 없겠더라고. 그래서 그 제목이 이상로 기자가, 이상로 기자가 만든 공직선거법 개정안입니다. 그걸 가지고 오월 말에 다음 달 하순에 공청회를 하고, 공청회가 끝나면 청와대 청원과 국회 청원을 하고, 그리고 전 국민들을 상대로 그 청원, 그 이 모집을 해서 압박을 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그 공직선거법 개정의 주요 글자는 뭐냐면 사전선거제를 폐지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골자는 뭐냐면 그 자리에서 투표하고 그 자리에서 개표하는 겁니다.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공직선, 사전선거를 폐지하고 두 번째는 그 자리에서 투표하고 그 자리에서 개표한다. 는 것, 그 큰 두 개의 골자로 지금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기자가 만들어요. 이게 딱한 현실 아닙니까? 기자가 선거법 개정안을 만든다니까요. 이게 올바른 일이냐고요. 그러나 누군가는 해야 해요. 그래서 제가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자, 제가 그 오늘 주제인 아, 그, 그 윤석열 씨와 관련돼서 어, 말씀드리지 않고 그 부정선거 그리고 어떻게 부정선거를 맞을, 막을 것인가에 관계되는 부분에 말씀이 너무 길었고요. 저는 여기서 줄이고 다른 분도 말씀 듣고 제 기회가 오면 그때 윤석열 씨에 대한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그 대화의 주제는 어, 이십 대 대선과 윤석열 현상 막 이런 데다가 하기 때문에 아, 지금 이상로 대표님 말씀하신 그 내용이 정확히 우리들의 그 관심사이고 어, 이십 대 대선이 과연 이러한 선거법을 가지고서 치러질 수 있느냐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말씀을 하셨다고 보고요. 우리 이상로 대표님 한 말씀 하십시오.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그 아, 현재 정치 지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일단 제가 식견이 좀 부족하다는 것을 미리 그 말씀드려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조금 작은 섹션들로 이렇게 그 뚝뚝 끊어서 말씀드리겠지만 연결해서 들으셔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먼저 그 임종석에 관계되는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아무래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적이 없으셨던 것 같은데 지금 아, 정치권에서 논의되고 있는 게 내각제입니다. 그, 그, 뭐, 그 책임 총리제라고 그러죠. 내각제로 가자. 왜냐하면 다음번 대선에서 자기들이 정권을 계속해서 유지할 방법이 없으니까 내각제로 가자, 책임 총리제로 가자라고 하는 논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책임 총리제에 대해서는 국민의힘 그 국회의원도 상당수가 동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근데 임종석가 대통령이 하겠다고 지금 뜻을 가지고 나왔어요. 두 개가 상충된다는 거죠. 저는 임종석이를 좋아한다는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해하지 않고 곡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지만 임종석이가 지금 대통령이 되겠다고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나오는 것이 책임 총리제, 즉 내각제로 가자라고 하는 세력과 맞붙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임종석이가 내각제를 막아줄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들 내에서 내각제로 가자는 그 주장과 대통령제로 가자는 주장, 그런데 대통령제 임종석이가 뜻이 있어서 임종석이가 그걸 드라이브를 건다면 이 기간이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되면 그 내각제 논의는 개헌이라고 하는 그 에, 매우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내각제 논의는 어려워질 가능성도 있다. 우리가 그것도 지켜봐야 한다. 지켜봐야 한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그 윤석열 씨에 대한 말씀인데요. 윤석열과 국민의힘을 같이 좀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정당은 탄핵을 시켰던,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켰던 이유가 반기문 총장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아, 지금 이 여기서 말을 갈아타는 게 좋겠다. 이 지금 박근혜 정부를 가지고는 다음에 우리가 대통령에 또 다음번 대통령이 될 수 없으니 지금 여기서 낙마를 시키고 그 이 반기문이라는 사람을 영입을 해서 또 집권당으로서 계속해서 그 자기의 자리를 누리고 싶다라고 하는 반기문이 상당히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는 데에 아, 소재로 작용됐다. 반기문이가 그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켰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반기문이라고 하는 존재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의 한 좋은 소재로 등장했다. 마찬가지로 저 국민의힘이라는 당은 또 스스로는 내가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못하지만 누가 대통령 되는 사람이 있으면 거기에 붙어서 또 그 자신의 그 이 뭐라 그럴까요? 안위 에, 권력을 계속 존속하고 싶다. 그러니까 그 윤석열이를 잡고 싶다라고 하는 겁니다. 최근에 국민의힘 당 내에서의 움직임을 조금만 제가 말씀드리면 오세훈과 그다음에 박형준 시장이 어제 청와대에 가서 문재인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그때 이제 그 사람들은 임, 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사면을 좀 요청을 했었죠. 근데 국민의힘 내부에서 여러 가지 이, 그 이해가 나온 겁니다. 조수진 의원 같은 사람, 이런 사람은 반대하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사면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박근혜 탄핵은 옳았다는 겁니다. 탄핵이 옳았다 하는 주장이 지금 나오고 막 이 시기에 지금 어, 양 서울과 부산시장이 대통령을 만나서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시켜 주십시오 라고 판 시기라면 모든 그 국민의힘 그 조직원들이 맞습니다, 석방시켜야 된다라고 가야 될 텐데 아니다라고 지금, 지금 이 시점에 목소리를 높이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탄핵을 주도했던 세력인데 그 탄핵을 주도했던 세력은 윤석열이하고 같은 맥을 이룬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왜 지금 이 시점에 입을 모아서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외쳐야 되는데 지금 이 시점에 아니다 라고 분명하게 각을 세우고 어, 나는 윤석열이 편이야 라고 하는 것을 공개적으로 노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옳아서, 탄핵은 옳아서, 탄핵은 옳아서, 탄핵은 나쁜 게 아니었어 라고 윤석열에게 시그널을 보내는 것이다. 그러면 윤석열이가 이저기에 왔을 때, 자기 국민의힘에 왔을 때 자기의 존재감이 보세요, 나는 당신을 지지했어 라고 하는 겁니다. 또한 아까 언론 말씀하셨듯이 언론도 윤석열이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왜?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언론도 합세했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대한민국의 언론, 그 다음에 윤석열, 그리고 윤석열을 받아들이려고 하는 국민의힘 정당원들이 지금 어떤 카르텔을 형성해 가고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 카르텔이 문제인데 우리나라는 이 정치적 카르텔이 아주 고약해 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진짜 진정하게 그 훌륭한 인재가 들어올 수 없는 시스템, 정치적 시스템을 지금까지 유지해 왔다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서울시장이 됐던 오세훈 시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 작년에 주호영 원내대표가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은 미스터트롯 방식으로 뽑겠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룰을 그 완전히 오픈해서 정말 새로운 인재를 받아들이는 그런 미스터트롯 방식이 아니라 기존의 멤버들, 자기네 그 밥그릇을 차지하고 있던 그, 그 멤버들이 그대로 올라갈 수 있도록 그 룰을 유지했고, 우리나라 정치 시스템이 미워도 어쩔 수 없이 저놈들을 찍는 것보단 차라리 미워도 얘를 찍을 수밖에 없는 고약한 시스템을 그대로 유지했다는 겁니다. 저는 만약에 진정한 의미의 미스터 트롯 방식이었다면 오세훈이가 대, 저, 서울시장 후보로 당선되지 않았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제가 세 번째 파트로 넘어 들어갑니다. 아까 첫 번째 상기시켜드리면 첫 번째 파트는 임종석과 내각제에 관계되는 부분, 두 번째 파트는 언론과 윤석열과 지금 국민의힘 당원, 이게 이 국회의원, 세 번째 파트는 제삼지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저는 지금 우리나라에 우리 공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공화당이라는 당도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실망했어요. 실망한 이유가 뭐냐면 서울시장 선거에 후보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 우리 공화당 같은데, 기독자유 통일당 같은데 정당이 있었어요. 근데 후보를 내지 않았어요.
저는 그것이 정당으로서는 올바른 일이 아니라고 봅니다. 예를 들면 신자유민주연합이나 뭐 그런 아주 이름도 없는 아주 군소정당도 후보를 냈어요. 근데 안 냈어요. 그리고 항상 지난번 그 총선에서도 마찬가지고 이번 서울시장, 뭐 부산시장 보궐선거도 마찬가지고 우리 공화당은 항상 우리 공화당 사람들이 이 방송을 보고 있는지 모르지만 우리 공화당은 항상 저쪽 예, 국민힘에다가 뭔가를 내 존재를 알아줘. 야, 나 있어. 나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항상 그것을 비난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자기 정당이 저쪽과는 상관없이 야, 무슨 얘기야. 나도 여기 우리도, 우리도 훌륭한 후보가 있어. 라고 하는 경선 절차를 거쳐서 저쪽에서 못하는 아주 드라마틱한 전 국민을 상대로 드라마틱한 연출을 통해서 훌륭한 후보를 뽑았어야 된다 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공화당에 도대체 그 정당은 뭐하는 정당이냐라고 여러 번 방송을 한 일이 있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이 우리 공화당 당원이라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저 서울시장 선거에서 열두 명이 나왔어요. 두 개 정당은 뭐 그 여당하고 야당, 나머지는 아주 군소정당, 무소속도 있습니다. 그들이 자기의 존재를 알리기 위해서 나왔어요. 그럼 우리 공화당은 뭐 했느냐는 거예요. 우리 공화당은 항상 나라, 저쪽 국민의힘 보고 나를 알아줬으면 좋겠어, 나를 업어갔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태도 아니었냐는 거죠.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번에. 이번에, 이번에 그 대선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정당이 또 여러 개 생겼죠? 우리 공화당은 원래 있었고, 그 다음에 아마 고영주 씨가 창당한 창당이 있었고, 그 다음에 정규재 씨 쪽이 창당한 당이 지금 있습니다. 서너 개가 있어요. 저는 이들이 또 저쪽 국민의힘만 바라보고 야, 너희들이 날 어떻게 해줘, 날 알아줘 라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아예 정당 집어치우라는 겁니다. 윤석열이가, 윤석열의 할아버지가 나오던 오케이, 우리는 너희들하고는 달라. 그러면 지금 나는 지금 대통령 후보를 그들이 내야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공화당에서는 대통령 후보를 뽑기 위한 전국 규모의 미스터트롯 방식의 그 예를 들어서 뭐 그, 그 경선, 경연을 하겠다, 경선을 하겠다. 고용주당도 마찬가지, 정규재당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하라는 거예요. 정당으로 했으면 그것을 국민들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라는 거죠. 아까 심장군님 말씀하셨죠. 임, 임종석이는 지금 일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 그런데도 대통령 후보로 나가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 쪽에서는 못하죠? 우리는 항상, 우리는 아주 고약한 정치 풍토는 뭐냐면 기존의 국민의힘 같은 정당은 아주 고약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서 자기들이 수성을 하고 그것을 자기들 밉던 나름들이 미워하던 말던 자기들이 끌고 나가는 고약한 정치 시스템을 갖고 있고, 이것을 깨려고 하는 그 나온 다른 우파 정당은 깨려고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깨지 못하고 항상 저기에 대고 내 존재를 알아줬어요. 알아주세요. 라고 한다는 겁니다. 기생정당이죠. 그건 너는 집어치고 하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국민힘이 아니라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중요한 국민의힘이 아니고 여기서 중요한 우리 공화당, 고용주당, 그리고 정규재당이 저는 중요하다는 겁니다. 왜 그들은 잠자고 있는가? 왜 그들은 침묵하고 있는가? 프랑스의 마크롱 아시죠? 마크롱. 그 사람은 그 뭐야 완전히 그 아주 어략한 데서 그 거대 정당을 물치고 됐어요. 지금 임종석 일 퍼센트밖에 안 나오는데 대통령 후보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조원진 씨나 고영주 씨나 정규 씨 뭐하고 앉아 있냐고요 지금. 왜 임종석이 저기 뭐야 그 윤석열이 욕이나 뭐 비난하고 비난할 거 없어요. 중요한 거는 국민의힘과 윤석열이 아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거는 조원진이 중요하고 고영주 중요하고 그다음에 정규재 중요하다. 똑똑한 척하는 사람들 거기 다 있다. 당신들 뭐하고 앉아있느냐? 왜 저쪽 국민의힘만 바라보고 있느냐? 저기서 나를 존재 인정해줬으면 돼서 그 너희들 할 때 그 이 같이 뭐 그 이 저 경선을 좀 같이 했으면 좋겠어. 왜 그따구 생각을 하느냐는 겁니다. 이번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열두 명 나왔어요. 젊은 여성도 자기가 나왔습니다. 조원진이 왜 못 나오죠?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없어졌나요? 그게 정당이에요? 저는 비판하고 싶습니다. 우리 공화당 비판하고 싶고 고용주당 비판하고 싶고 정규재당 비판하고 싶습니다. 정치를 하려면 제대로 해요. 제대로 하려면 저는 제대로 하라는 겁니다. 아니면 때려치라는 거예요. 임종석 일 퍼센트밖에 안 되죠. 지금 일 퍼센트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프랑스 마크롱 보세요. 정치의 기본이 저는 안 되어 있습니다. 조원진이 그 다음에 고용주, 정규재 정치 기본이 안 되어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국민의힘이 아니다. 중요한 거는 새롭게 이거 이 정당의 기존 틀을 깨려고 만들어진 국민 저희 우리공화당, 고용주당, 정규재당이 지금 중요하다. 그들은 지금 뭐 하고 있느냐? 지금 나서라. 이게 제 주장입니다. 그리고 저에게 어, 말씀할 수 있는 기회를 다시 한번 돌아서 주신다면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아니면 지금 하고요. 다시 돌아올 때 제가 광고하고 마지막 끝내겠습니다.
아, 물론이죠. 물론이죠. 들어갑니다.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예, 좋습니다. 아, 오늘 그 대화가 이제 <laughs> 아, 또 이슈가 이슈니만큼 길어졌습니다. 길어졌는데 에, 결국 여기에서 나온 얘기들, 우리 애국지사님들의 말씀을 보면은 아, 우리가 오늘 그 대화 주제가 아, 이십 대 대통령 선거와 윤석열의 행로를 진단한다, 그런 그 제목이었는데 포커스가 꼭 맞지는 않았지만은, 아, 그러나 우리 지사님들, 여러 애국 지사님들 말씀 중에서 대충 방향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다시 말하면은, 음, 그, 이 우파, 특히 현재 그 입법권을 장악하고 있는 제일 야당의 세력, 예, 이 국민의힘당이 이 선거법을 어쨌든지 이걸 고쳐가지고 공명정대한 선거가 되도록 할 그 막중한 청구가 있다고 하는 사실이 오늘 대화에서 드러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윤석열 씨에 관해서는, 아, 이걸 긍정적으로 보는 분도 있고 부정적으로 보는 분도 지금 있는데, 예, 분명히 이분이 그런 긍정과 부정의 그 두 개를 조화를 시켜가지고 삼십칠 퍼센트나 되는 우리, 예, 중도 우파 국민들이 주로 보면 지지하는 걸로 조사해서 나오거든요. 이거를 어떻게 승화시켜서, 아, 이분이 과연 그, 어, 대권의 꿈을, 어, 또 국민들의 여망을, 어, 열매를 맺게 나갈 수 있겠는가. 그렇다면은, 아, 이상도 그 시간을 허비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보여요. 지금 부정, 긍정 이런 여론들이 나오고 있는데, 에, 이것이든 저것이든 윤석열 씨는 과연 그가 정말로 어떤 그 나라를 이끌 만한 그런 그 금도를 가지고, 어, 또 그러한 깊이를 가진 사람이라면은 빨리 뛰어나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부간 화살을 맞든지 <laughs> 화살을 뚫고 부러뜨리고 통과를 하든지 해야 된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야 뭔가 역할을 한다고 보여지고, 막 그런 것이 오늘 우리들 그 지사님들의 대화 속에서 윤석열이 안고 있는 큰 문제점으로 나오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다음에 임종석의 문제는 상당히 앞으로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할 문제다. 아, 이 자들이 임종석이가 지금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대통령을 하겠다고 겁죽대고, 아, 상당히 그 민주당 진영에서는 그걸 긍정적으로 또 상당히 적극적으로 보고 있는 것은 뭔가 심상치 않다는 것이죠. 뭔가 공작이 있지 않은가 보여지고, 그 다음에 지금 최근에 오늘 나온 얘기 가운데 중요한 것은 이 김일성의 전기가 공공연히 팔리고 있는 세상, 그리고 이 문재인이가 통혁당의 그, 어, 말하자면 그 계열이라는 것이, 아, 이, 이 조선일보의 칼럼을 통해서 드디어, 아, 완천에 폭로되는 이런 상황이 되었다는 사실, 막 이런 것들이 오늘 매우 중요한 그런 것이고, 앞으로 우리, 아, 이십 대 대선의 앞날에 어두운 그림자를 던져준다, 이렇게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상로 대표님, 아, 마지막으로 한 말씀 좀 하시고, 또 우리 지사님들 마지막으로 한 말씀씩 하시고 오늘 그, 이, 우리 긴급 토론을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시간 한 십 분 이상 지났기 때문에.
네, 이상로 대표님 한 말씀 하시죠.
예, 제가 좀 그 아까 광고를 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도 광고를 합니다. 예, 제가 우파의 박원순을 하겠다라는 광고입니다. 박원순 씨는 그 시장을 하기 전에 정치 아카데미를 개설했습니다. 그래서 그 젊은 좌파 세력들을 끌어모아서 어디부터 진출시켰느냐? 지방의회부터 진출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박원순이는 대기업을 돌아다니면서 돈을 등을 쳐서 돈을 뜯어다가 그 돈으로 젊은 좌파들을 양성해서 지방의회부터 진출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서울시에 진출하고 난 뒤에는 임종석이 같은 그런 골수 좌파들을 서울시에 잔뜩 모아서 그들을 먹여 살리다가 때가 되니까 청와대에 집어넣은 사람이 박원순입니다. 이거를 우파에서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누구도 누구도 임, 박원순이 같은 일을 하려고 하질 않습니다. 누군가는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정치 아카데미를 개설합니다. 저는 박원순이처럼 대기업을 등쳐서 돈을 뜯어내는 재주는 없습니다. 그러나 돈을 들이지 않고 우리나라 정치판을 개혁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정치판은 여야를 가릴 것 없이 모두 부패해 있습니다. 돈이 있지 않으면 움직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치 아카데미에서부터 돈이 들어가지 않는 정치 아카데미, 제대로 된 정치 혁명을 할 수 있는 그런 정치 아카데미를 만들고, 그리고 정말로 그 우파, 자유민주주의 이념에 추천한 우파의 후보들을 두, 두 부류로 나누려고 합니다. 사회에 갓 발을 디딘 젊은이들이 지방의회에 진출하는 걸 돕겠습니다. 두 번째로 시니어들, 즉 퇴직하셨지만 사회에 많은 경험을 갖고 계신 분들이 체면불구하고 지방의회에 진출하도록 그렇게 커리큘럼을 짜서 두, 분, 두 파트를 믹싱해서 토론식으로 진행을 해서 제가 그 우파의 박원순을 하겠다. 그래서 정치 아카데미를 하겠다. 그리고 오월 이십일일 날 그부터 양재동에 있는 그, 아, 시장 건물 삼 층에서 시작합니다. 누군가는 해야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보니까 우리 우파는 알아요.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알아. 근데 입으로만 해. 그리고 저쪽을 비난해. 그리고 헤어져요. 다음에 만납시다. 저는 그래서는 안 된다. 우리가 광화문에서 태극기를 들고 막 목청을 높여서 울분을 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직접적으로 지방의회부터 점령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상로의 정치 아카데미를 오월 이십일일부터 양재동에서 합니다. 네, 저에게 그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덤 뉴스에 제가 매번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꿉시다. 지방의회부터 점령합시다. 박원순은 그렇게 했습니다. 우파의 박원순은 없었습니다. 제가 우파의 박원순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지방, 지방정부부터, 지방의회부터 장악을 해나가도록 그렇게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